또 돌아다녀?
야, 움직여봐. 계속 움직여봐. 오. 조준된 것도 봐야지.
이러다 쏘겠다.
오, 따라간다.
막 계속 또 한 번만 더 움직여. 한 번만 라스트. 어, 잠깐. 레드 하나 더, 레드, 레드. <laughs>
이러고 서 있어?
오, 야, 어떻게 색깔이 딱 되냐?
야, 너가 계속 돌아다니면 되겠다, 여기서.
그러니까.
나요?
지키면 되겠다, 이제.
야,
12시부터 1시까지가 식사고요. 그 이후에 꼭 자리에 계셔야 심사 받으실 수 있어요.
아, 너 짱이다.
네.
야, 너 따라다니자.
내가 들고 있을까?
그래. 좀 멀리도 와봐, 멀리도.
야, 너를 따라가게 만들었어. 너 아까 나
어, 여기서 한번 해봐. 여기서 해도 쫓아온다. 오. 레이저가 계속 따라가네. 어. 오케이, 됐어. 이건 됐어, 이제.